어, 꽤 한 거 같은데 아닌가?
가자, 가자.
몇 분 했어, 라임이?
여긴 왜 이렇게 빨개?
아, 몰라. 해, 그래? 해가 안 되는 데가? 되는 데인가? 언니는 이래놓고 무슨 니 혼자 산책을 하겠다. 허리가 계속 아프다며. <laughs> 이 산책도 겨우 하고.
가자.
욕심이야. 일 끝나고 그거까지 하는 거는.
조금 쉬었다가 내일 했어야 되나 보다. 너 어디 가니? 신나, 신나.
뭐, 내일이나 일요일 중에 갔다 오던지.
일요일은 날짜를 봐야 알지?
무슨, 아시는 날인지?
응. 내일이 며칠이야? 이십이 일인가?
뭐, 몇 번째, 몇 번째지?
이십이 일이면 세 번째겠는데? 친구들하고 인사하고 보는 거야.
응?
하나씩 다 들려야 된대.
아이, 신나.
아우, 신나, 아우, 신나.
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, 지금?
음.
안 힘들어?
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딱 나와줬나 보네.
아까 조금 일찍 나올 걸 그랬다, 그치? 라임 해가 있을 때.
음. 근데 해가 있으면 또 이렇게 막 하고 싶은 대로 못 하잖아.
어, 추워. 어, 추워.
어, 어, 추워. 어, 이게 무슨 일이야?
어, 추워.
너무 춥다.